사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취업 준비생이 많을 거고, 또 취업 준비생들은 시간은 짧고 스펙은 빨리 필요하기 때문에 그 몇 달 안에 내가 점수를 얼만큼 만들 수 있느냐, 그게 참 중요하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근데 이런 홍보글들을 보다 보면은 뭐 두 달 만에 뭐 구백 점 또는 뭐 한 달 만에 팔백 점, 아니면 몇 점 보장 반, 이런 홍보글이 참 많잖아요.
음. 음. 어, 그렇죠.
네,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좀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다 라고 일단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본인 그때 친구분이시잖아요. 세희 씨.
아, 세, 세비. 아, 아, 예, 예, 상관없어요.
제가 아, 이름 말해도 돼요? 나중에 비 하면 되니까.
<laughs> 예, 예.
그건 사실 뭐 한 달 수업도 후에 나왔잖아요. 그죠?
그 친구가 구백십 점 나오죠.
그럼 광고할까? 한 달 수업 들으면 구십 점 광고할까?
<laughs>
한 달 만에 구백!
광고할까요?
친구! <laughs> 맞죠, 그죠? 네. 그리고 그 당시에 많이 좌절했었죠. 그래서 이 공부는 내가 더 열심히 했는데 왜 제가 점수가 더 잘 나오지?
음,
차이는 뭐였죠?
출발점이죠.
출발점이 달랐지. 출발점이 달랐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미 얘는 어렸을 때부터 영영 소설 이런 거 좋아하고 이런 변태도 있거든요. <laughs> 그런 변태들도 있지. 그리고 또 애초에 그냥 초중고를 살다가 초중고를 외국에서 뉴질랜드가 뭐 그런 분도 많아요. 오스트레일리아 뭐 아니면 또 뭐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걸 살다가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서 입시를 대, 대학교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긴 한데 그 중에서 토익 시험을 골라서 이렇게 대학교 입학이 또 가능한 제도가 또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금방이죠. 제가 봐서는 저도 이런 학생들 많이 만나봤었거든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나왔던 롱댕이가 있었는데 뭐 걔들도 한 이 개월 정도 하니까 다 구백 넘더라고요, 보니까.
음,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외국에 살긴 살아도 이게 조금 일찍 가면 괜찮은데 늦게 간 애들은 특히 막 게임 배우고, 예? 그래서 학교 안 가고 매일 가는 거야. 학교는 뭐 중학교, 고등학교 가는 거 알겠지. 갔다 가면 곧바로 집에 와서 밖에 안 나오고 이거만 하는 거야.
음.
반면에 이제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시기도 친해지기도 하고 내가 뭐 영어 못한다고 크게 주눅 안 들거든요. 보통 고등학교, 대학교 뭐 이런 경우라면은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뭐 그래요. 조금 좀 더딘 경우는 있긴 하지만 그 이전에 간 분들 같은 경우는 토익에 들어왔을 때 사실 뭐 듣기는 공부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거의 보니까. 듣기는 웬만하면 다 바로 만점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음.
그런데 이제 알씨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죠. 우리 같은 고등학교 학생들이지만 수능 언어 영역 점수를 한번 다시 말해볼까?
구십칠 점 맞았어요.
굳이 말 안 해도 그래서 아, 말하는 거 보니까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저는 잘했습니다.
자랑하고 싶다.
뭐 사실상 같은 고삼이라도 전부 다 언어 영역 점수는 다른 거잖아, 그죠? 같은 한국인이지만 우리 전부 다 지금 만약 우리가 피에스에이티 이런 국어 언어 능력 시험을 치른다면은 점수가 다 다를 거란 얘기예요. 그죠? 네. 바로 이런 부분들이 또 적용이 됩니다. 사실 말하고 듣는 건 내가 잘하고 싶거나에 관계없이 그죠? 계속 초, 중, 고 옆에 친구들 뭐, 뭐 사회생활 등을 하면서 그죠? 계속 뭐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반면에 글 읽는 것, 하, 한 달에 책 몇 권 있습니까?
하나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토익 제가 치면 한, 한 권, 두 권 돼가는 거죠. 네. 참고로 한국인 평균이 뭐 한 달에 이 점 삼 권인가 그렇다 하더라고요. 뭐 일본이 한 삼분의 일 정도라고 하던데, 네. 누군가는 한 권 미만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열 권 이상도 있을 겁니다. 책벌레들도 있을 거니까. 그래서 개개인마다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것처럼 뭐 아무래도 이제 그분들이 알씨가 많이 힘들어하세요. 독해 부분에서는 어휘가 조금 부족하고 나머지 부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실상 문법, 바로 문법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우리 댓글 보면은 막 맞춤법 엉망인 사람들 많죠. 띄어쓰기 엉망, 맞춤법 엉망 이런 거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글을 얼마나 많이 읽었고 영어로 된 것들 뭐 이런 차이에 의해 가지고 알씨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공부만 좀 보완되면 쉽게 점수가 오를 수가 있죠.
미안.
썰이 너무 엉뚱한 들어갔거든요.
네.
썰이 너무 엉뚱한, 엉뚱한 들어갔고 띵.
다 까먹었네.
자, 그렇다면은 이거죠. 만약 그런 분들이라면 일 개월, 이 개월 만에 구백 점, 구백오십 점 뭐 이런 거 가능합니다. 만점자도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건 뭐 고등학교 때 뭐 일 학년 때 이미 영어를 손놨어요. 그리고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문대 다니고 있다 갑자기 뭐 편입하고 싶어졌어.
음.
이런 사람들이 와서 묻습니다. 스님, 저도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라고 말해야겠죠. 그죠? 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학원이 사실 제일 좋아하는 학생이에요. 왜냐? 제일 싫어하는 학생은 그 친구 같은 일 개월 수도 고백 나오고 나서 곧바로 나와버리잖아요.
아, 도망간 사람.
그죠? 아, 우리 학원을 되게 싫어합니다. 이거 뭐 뻥 뽑, 뽑힌 느낌이야. 그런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꾸준히, 그죠? 육 개월씩, 길게는 십 개월씩. 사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영어 거의 뭐 restart 정도가 아니라 그냥 new start 개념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휘 하나하나 부분부터 시작해야 되고, 심지어는 동명사나 부정사의 의미가 뭔지도 모르고 동사는 수일치를 왜 해야 되나요? 뭐 라고 묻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뭐, 뭐 모르면 뭐 물을 수는 있죠. 그렇지만 이렇게 난감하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신다 이 말인데, 이분들을 한 달 만에, 이 개월 만에, 뭐 사 개월 만에, 아, 불가능하죠. 바로 그 베이스에 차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 베이스의 여러분들 차이라고 보고 있고, 이 각자의 그릇의 크기, 이 베이스의 크기에 따라서 뭐 사실 어떤 수업은 일 개월, 뭐 어떤 수업은 또 뭐 육 개월, 수업의 차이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들의 그 베이스 차이에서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 그래서 아, 이런 학생들 많이 보거든요. 아, 쟤는 열심히, 아, 쟤는 좋은 것 같은데 점수 안 나오고, 나는 열심히 했지만 쟤보다 점수 안 나오고, 사실 그것은 첫 스타트가 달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첫 스타트가 달랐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어쨌거나 지금은 본인 토익 점수가 더 높다는 거.
네.
그러면 위너예요. 그죠? Alright. 그래서 어쨌거나 그런 부분들을 반을 맞을 수가 있고, 정말, 네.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개개인마다 다르다라는 거. Vary from people to people. 네.
강사님 사이, 사이에 그 위계서열?
위계서열,
그런 게 있나요? 혹시 경력에 따라서?
경력에 따라서.
예. 나이도 궁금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아, 혹시 뭐 강사를 꿈꾸고 있는데 들어왔을 때 저 같은 노땅 강사였을 때 당신을 선배로 모시기 싫다, 뭐 이런 의도가 보입니다.
아, 아니, 경력이.
그죠? <laughs> 아, 매출이 깡패예요.
네.
매출이 깡패. 네. 옛날에는 나이가 깡패였는데 요즘 매출이 깡패. 즉 매출 높은 강사가 그냥 일 등 강사입니다. <laughs> 매출 높은 강사가 그냥 일 등 강사예요. 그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원래 야구 매니아거든요. 야구팀에 가면은 나이대가, 연령대가 다양하거든요. 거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스물두 살, 스물세 살에도 야구 잘하잖아요. 그냥 형님이에요, 형님.
음, 어.
형님이에요.
음.
우리 길 지나가다가 부딪혔는데 뭐야 했는데 이거 흑형인 거야. <laughs> 형님이잖아, 그죠? 네, 그런 식으로 뭐 토익 뭐 강사들께서도 마찬가지. 네, 저는 매출이 깡패고 매출이 서열이다. 이거는 사실상 상당히 조금 뭐랄까 뭐 어쩔 자본주의에서 어쩔 수 없는 뭐 그런 부분이에요.
사실 그리고 사실 그거는 매출이 높다는 거는 본인이 그 그만큼 더 열심히 노력했고 열심히 준비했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음, 능력, 능력이 있으니까.
네.
노력에 대해서 또 어느 정도 존경해주고 그런 부분인 거죠.
음. 사실상 저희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수로 갔을 때 가수 대기실이 있는 거예요. 거기 이제 아, 나이가 조금 있으신 그런 가수, 경력이 높은 가수도 있고, 반면에 최근에 핫한 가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제가 봤을 때는 서로 존중합니다.
음,
서로 존중해. 일단은 연배가 많으신 분으로서 존경심을 보여주기도 하고, 왜 그런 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이 존재하는 것처럼 후배들이 또 열심히 뛰고 한때 저 모습이 내 모습이었는데 이렇게 자기 하나의 어, 예전의 삶을 또한 이렇게 반추할 수 있는, 투영할 수 있는 그런 존재 않습니까?
아, 그렇죠.
뭐 그런 부분에 뭐 열심히 하는 모습에서 또한 존경심을 보일 수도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위계 자체는 존재하지 않지만 그래도 서로 서로가 서로의 인간으로서, 그죠?
음,
인간으로서 뭐 대해주는 정도다.
뭐라고 봅니다. 뭐 저희 어학원이건 맞은편 어학원이건 건너편 어학원이건 일단은 뭐 제 강의 출신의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일단 대구 지역에서도 뭐 토익 강사분들이 한 여섯, 일곱 분 정도가 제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 뭐 조교동 출신 뭐 이기도 하고 또 그 외에도 중고등학교 입시학원 쪽에서 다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그런 분들 얘기를 다 들어봐도 네, 상당히 뭐 좀 개인주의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도 이거는 조금 더 나아가서 어, 비즈니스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 저희 같은 강사분들이 거의 대부분은요 개인 사업자입니다. 직원이 아니에요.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부장, 과장 뭐 이런 개념이 없어요.
아,
전부 다 한마디로 이런 울타리, 백화점 울타리가 있는데 어느 매장은 까르띠에 매장, 어느 매장은 뱅뱅 매장.
음,
이건 뱅뱅 있나?
본 적 없습니다.
처음 들어보네.
아, 처음 들어봐요?
<laughs> 처음 들어봐.
<laughs> 처음 들어.
아, 이제 나이가
뱅뱅 청바지를 모르다니.
뭐 스파오라든지 뭐 캘빈 클라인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런 매장이 다 개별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토익 강사 쪽도 대부분 다 개인 사업자로서 그렇게 활동이 이루어진다 보시면 될 거예요. 백화점 노래 보시면 될 거예요. 네.
그 토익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냥 엘씨나 알씨 둘 다 문제집을 많이 사서 많이 푸는 게 도움이 되는지.
네.
그
아, 도움을 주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또한 한계도 분명히 있고, 일단은 우리 문제의 오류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
어떤 부분이냐면, 그런데 문제는 어떤 현상이냐? 사실 같은 연도에 발행되는 문제집은요, 비슷한 문제들이 많아요. 그 이유는 대부분의 문제집들이 사실상 토익 시험에서 출제가 되었고 다루었던 그런 문제들로 구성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다면은 이 시기에 나왔던 문제집을 비슷한 시기에 또 풀어보는 거야. 그러면 또 비슷한 정답이 나오고 또 비슷한 정답이 나오고, 한마디로 그 시기의 유형만 있게 됐을 뿐. 그런데 이 시기에 나온 어휘만 토익 시험에 출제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전해, 그 이전 해에도 계속 출제가 된 것들이 반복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사실 문제집의 양만 늘렸다면 그 시기의 문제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풀었다 정도? 그래서 나중에 한 문제집이 한 세 권, 네 권쯤 넘어가게 되면은 비슷한 문제를 많이 봤기 때문에 단시간에 내가 너무나 성적이 빨리 늘었나라고 착각에 빠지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착각에 빠지시게 돼요. 칠백 점 한 중반대에서 팔백 점 초반대 학생들에서 이런 오류가 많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냥 문제 푸는 게 재밌어. 그리고는 매기는 게 재밌고, 틀리면 아우 내가 아직 틀린 게 있나 짜증나.
음,
그런데 정답 보면은 뭐 대충 이건 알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반복되다 보면은 비슷한 문제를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웬만한 그 당시에 나왔던 문제들 풀면은 꼭 풀만한 문제가 되었거든요.
그러면 나는 이제 이 정도 실력인데 막상 시험장 가서 풀면은 시- 뭐 문제집 풀 때보다 더 많이 틀린 거야. 그 이유는 우리는 이미 요 범위 안에 문제들을 많이 풀었지만 토익 시험은 사실은 그 범위를 좀 더 벗어나게 되죠.
음.
그러다 보니까 문제집에서 혹은 모의고사 통해서 풀었던 본인의 이 실력에 비해서 어, 틀리는 개수라든지 이런 걸 다 파악해 봤을 때 그런 것들에 비해서 훨씬 더 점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특히 단순히 문제집 권수에 또 집중하시는 분이 계시거든. 일단은 막 시리즈 깔맞춤 무조건 막 이거는 에이씨가 Y 뭐 회사면은 알씨도 Y 뭐 회사야 되고 뭐 독해도 Y 이렇게 깔맞춤을 되게 좋아하거든. 뭐 사실 뭐 그게 막 나쁘다고 보는 건 아닙니다. 어제보다 어, 오늘 더 많이 맞춘 거야. 그러면 기분이 좋아. 근데 어, 어제보다 더 많이 틀렸어. 그럼 기분 나빠져. 아, 사실 이런 편은 전혀 없거든요. 왜냐하면은 사실 수능 시험 같은 경우도 작년, 재작년 난이도가 다르죠. 재작년은 불수능, 작년은 물수능 다르잖아요. 그죠? 토익 시험은 일 년에 수분 스물네 번, 이십사 회 치러놨으니까 이십사 회가 난이도가 다 달라요. 다 달라. 그러다 보면은 모의고사, 일반 문제집의 문제도 어떤 것들은 쉽고 어떤 것들은 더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가 어제보다 더 틀린 건 어제보다 실력이 떨어진 게 아니라 실력이 막 하루 만에 뭐 차이가 있겠어요. 그냥 그 시험이 더 어려웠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틀린 것 뿐인데 본인은 막 좌절하는 거야. 아, 내 감이 떨어졌어. 실력이 갑자기 뭐 무너졌어. 이런 식으로. 혹은 어제보다 두세 개 더 많이 맞추니까 기분 좋은 거야. 일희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문제집을 엄청 많이 푼 학생이 있었는데 점수가 잘 안 오르는 학생이 있었거든요. 특히 독해랑 듣기에서 그런 학생들이 많습니다. 듣기 같은 경우 열 권씩 막 풀어냅니다. 엄청나게. 그런데 복습은 거의 안 해. 그냥 정답 체크하고 들어보면은 이거 아우 뭐 이 비싸게 다 들었는데 뭐 이런 식이거든. 근데 반대 학생들이 많아요. 책 한 권을 그냥 막 백 번을 보는 겁니다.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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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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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고 계속 반복해서요. 그 사람들이 그래요. 어, 쟤 너무 미련한 것 같은데. 그런데 저는 공부는 항상 미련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사실 저는 만약에 백 번을 보는데 한 권의 책을 백 번 보는 학생과 백 권의 책을 한 번씩 보는 학생들이 있다면 저는 무조건 백 퍼센트 한 권의 책을 백 번 무조건 저는 옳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인간은 천재가 아니거든요. 항상 듣고 나면은 까먹게 되어 있습니다. 까먹게 되어 있어요. 반면에 그것을 까먹지 않고 계속 반복해서 익힘으로써 머릿속에 집어넣고 그 음이 이제 덩어리를 머릿속에 인식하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완벽히 이제 백 번이면 이제 뭐 거의 뭐 인식을 팔십 퍼센트는 거의 머릿속에 들어간다 봐야 돼. 이제 이 음만 들어도 어떤 것을 묻고 있구나 우리가 파악이 가능하단 말입니다.
음.
그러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아주 놀라운 현상이 발생하죠.
사실 한 열 세트 정도의, 보통 열 세트 있잖아요. 그죠? 엘씨 교재.
그렇죠.
열 세트 정도의 내용이 사실상 머릿속에 다 들어왔다면요. 그 다음부터는요. 웬만한 교재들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요. 단어 몇 개 바뀌지만 맨 비슷한 거 질문하고 맨 비슷한 거 물어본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걸 또 들을 때는 다 듣는 게 아니라 이런 음은 요런 걸 묻는 거고, 요 두 개만 다 들으면은 그 당시에 요 질문이었으니까 얘만 들으면 또 그에 대한 질문이 내가 쉽게 파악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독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독해도 문제집으로 승부하시는 분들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실패합니다. 실패해요. 문제량만 주구장창 느는데 이거는 읽긴 읽고 있지만 자신의 실력을 늘리는 게 아니라 그냥 실력에 대한 평가만 계속하는 거야. 문제풀이는 무조건 실력에 대한 평가, 진단이거든요.
음,
자체가 실력 자체를 뭐 높이진 않습니다. 무조건 잘못 읽었던 부분들을 바로 잡아주는 과정이거든요. 특히라면은 내가 이해 못했던 그런 뭐 듣기 부분이 있다면은 이것을 계속 뭐 shadow speaking이든 반복해서 계속 들음으로써 그 음은 이런 지문이었어, 이런 답변이었어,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을 통해서 각인시키는 것처럼 독해 같은 경우 마찬가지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해요. 뭐 파트 투라든지 파트 원, 파트 투라든지 파트 파이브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래도 문제량이 초반에는 상당히 도움이 되긴 해요.
음,
그렇지만은 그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양을 늘리는 것보다는 양을 늘리시는 것보다는 복기를 많이 하셔야 돼요. 어차피 내가 틀리는 문제는 반복해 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우리 단어 외다 보면은요, 이상하게 이 단어는 진짜 안 외워져.
맞아요.
철자도 마찬가지예요. 제 옛날에 제일 무서웠던 게 강의하다가 라이센스를 쓰는 게 어려웠습니다. 라이센스요.
음,
왜냐하면은 L I S인지 L I C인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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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게 너무 어려웠어요.
음,
너무 어려웠어. 나중에는 그거 나올 때마다 뭐 했냐면은 주머니에 제가 운전면허증을 넣어놨어요.
어,
그래서 당황하면 또 생각이 나고 또, 또 헷갈려 항상.
음,
꺼내가지고 보고 했어 했었거든요. 네. 또 어려웠던 게 뭐가 있냐면 bicycle. B I입니까? B Y입니까?
어, 어, B Y.
Y.
B I C Y, B I C Y, B I C Y, B I,
동시에 B Y라고 했어.
B I, 어, Bicycle,
생각보다 어렵다니까, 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B I C Y C L E.
C Y, C C L, 예.
음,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
그래서 bi가 일단은 이라는 의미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biennial 그러면은 이 년에 한 번 이란 말이죠.
음, 음,
그죠? bi가 이라는 개념으로 집어넣으시면 bicycle이 쉽긴 하지만 말은 제가 이래도 저도 한 번씩은 또 헷갈려, 이게.
음,
또 헷갈려.
이런 것처럼 어휘도 마찬가지, 문법도 마찬가지, 본인에게 약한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틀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걸 잡아나가야 돼요. 새로운 것들을 많이 보시는 것보다 한 번 틀렸던 문제, 그 틀렸던 문제를 향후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틀리지 않게끔 만들겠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어차피 시중에 나온 대부분의 문제들이 기출 문제들을 토대로 한 응용 문제라면 바로 그 문제들은 향후 토익 시험에서도 반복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죠. 고로 어, 새로운 문제량보다는 양은 항상 최소화시킨 다음 완벽히 내가 빠른 속도로 실수하지 않- 않으면서도 풀 수 있게끔 그 실력을 쌓아나가는 과정, 그걸 위해서는 복기하는 과정, 특히 학생들 중에서 어, 토익 점수가 급상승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요, 이렇게 문제량보다도 특히 오답 노트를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토익 시험을 저는 강요 안 합니다. 오답 노트가 최선.
어.